예전에는 내가 그 강아지에 대한 애정이 없을 때는 그냥 보면서 어, 뭐 쟤는 저렇게 생겼지 그냥 이랬는데 지금은
송이, 엄마 와요, 이 엄마? 송이 짖지 마. 엄마 온다, 엄마.
진짜 아, 우리 쫑이 점프하는데? 우와, 우리 쫑이, 어구 쫑이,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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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아이고 어구 아이고. 으이, 우리 쫑이. 엄마 너무 반가워, 우리 쫑이. 이리 와, 이리 와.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꼬리 흔드는 거 봐. 야, 송이, 송이. 아이, 오구 오구 우리 쫑이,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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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laughs> 아이 좋아, 오구 오구 우리 쫑이. 아구.
송이 맛있는 거 하나 줘야겠는데?
흥분할까봐. 흥분하. 송이 맛있는 거 줄까? 아이고. <laughs> 아, 우리 쫑이 대박. 아, 우리 송이 맛있는 거 줘야지 엄마가. 송이 맛있는 거.
방금 엄마 때린 거 같은데?
때렸어. 송이 뭐 줄까? 송이 뭐 줄까? 어? 엄마가 진짜 맛있는 거 줘야겠는데 우리 쫑이? 쫑이 맛있는 거 줘야지. 어,
송이야, 좀 기다려.
송이야, 다리 아파. 송이 기다려. 송이 기다려. 쫑이, 송이 앉아. 송이 앉아. 앉아. 아이뻐, 아이뻐, 아이뻐. 오면서도 왜 이렇게 강아지들만 눈에 들어오는지. 송이 앉아. 송이 앉아. 아, 아 좋아. 아유 귀여워 미쳤네 우리 송이. 어제도 어찌나 우리 송이가 보고 싶던지. 나 미친다 아주 그냥. 아이고, 아이고 우리 쫑이 엄마 기다렸어요 우리 송이. 어쿠. 엄마 이렇게 좋아? 어구 좋아, 어구 좋아 우리 쫑이. 아까도 있잖아, 내가 나를 오랜만에 봤잖아. 세상에 안 자고 보통 얘가 낮에 자잖아. 그러니까 우리 오고부터 계속 못 잔 거야. 두 시 넘어서까지 계속 어 손을 계속 이렇게 올리고 계속 만져주라고 있는 거야.
놀, 놀자고? 음,
와, 그게 보이는 거지. 보통 안 그러잖아 얘가. 보통 얘가 내가 그 출근할 때 되면은 거의 한 시 반 이때 되면 자잖아. 두 시가 넘었는데 잘 생각도 안 하고 계속 한쪽 팔 올려놓고 계속 만지래. 내가 손을 멈췄어, 자라고. 송이 코자코자 하는데 또 계속 또 이렇게 손으로 계속 자기 만져주라고.
음, 엄마 없어서 외로움, 외로웠지.
아이고, 음, 송이 엄마 보고 싶었죠요? 어구 우리 쫑이씨. 어구 이뻐.
원래 계속 같이 자다가 못 잤으니까.
그러니까 그거 알 거야, 그지? 엄마 어디 갔나 했을 거야.
그쵸.
근데 불안하진 않지. 왜냐면 이제 좀 안정이 됐잖아, 송이가.
그쵸.
어.
그건 그렇죠.
안정은 됐어. 예전 같으면 여기서 막 진짜 여기 바, 여기 출입문만 바라보고 아니면 출입문 앞에 있거나 확실히 예전에 엄청 내가 그랬잖아.
그치. 예전에 심했지, 진짜.
정말 기다리는 게 아, 송이가 기다리고 있구나.
예.
지금은 안 그래. 훨씬 내가 안정이 됐어, 우리 송이가. <laughs> 안정이 됐고 엄마가 올 줄은 아는데 이제 그래도 오니까 반가운 거지, 송이.
믿음이 생긴 건 같긴 해, 확실히.
어, 엄마. 그리고 항상 이렇게 안 보이다가 또 다시 언젠가 꼭 나타나니까.
그니까.
어, 정이 그랬죠요. 아유 이뻐라. 아이고.
아유, 표정도 너무 밝아.
어쩜 이렇게 우리 송이는 송이 엄마 보물.
이 구구콘. 음.
그리고 아까도 있잖아. 나이랑 나랑 와서 나, 나, 나한테 와서 한번 했고 또 나이한테 다가와.
뽀뽀?
아니, 그러니까 나한테 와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또 나이한테 가서 하고.
아, 한번 왔다가 가고.
그러니까 되게 그런 거를 우리 송이가 그러니까 되게 견성이 좋은 거지.
센스 있어, 애가.
이뻐 그런 게.
근데 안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laughs>
<laughs> 갸우뚱.
계속 알아들으려고 아주.
송이야, 갸우뚱했어? 우리 정이 궁금했어? 아이크. 아니 바깥에 요즘에 보면은 애기들이 보이는 게 아니고 강아지들이 보이는 게 문제야. <laughs> 나이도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옛날에 안 보이던 강아지들이 눈에 너무 들어오고 보면 그냥 걔가 이쁘든 안 이쁘든 그냥 그 견주 입장에서 너무 이쁘잖아.
음,
그러니까 그냥 같이 놔도 아, 뭐 이쁘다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네. 음, 그쵸.
알지? 뭔 말인지. 어, 어. 예전에는 내가 그 강아지에 대한 애정이 없을 때는 그냥 보면서 어, 뭐 쟤는 저렇게 생겼지 그냥 이랬는데 지금은 <laughs> 그런 마음보다 아 그냥 이쁘네 그냥 그냥 그런 거 그게 있어.
음, 음,
달라진 거. 그냥 생명이니까 소중한 거지. 생명이니까 우리 송이도 그게 되게 음, 음, 음.
그쵸. 우리한테 송이가 소중한 존재인 것처럼.
그러니까 나는 봤을 때 나중에 이제 애기들이 우리가 뭐 니나 나이 결혼하고 애기가 생겨도 그 애기들한테도 되게 좋을 것 같은 게 그 어릴 때부터 그 생명의 소중함을 깨닫잖아.
음, 그쵸.
굉장히 커. 나는 이거를 이제 느낀 거야.
그쵸.
나는 사람은 되게 소중하게 생각했지만 동물하고 같이 이렇게 우리가 어, 같이 살아가는 건데 사람을 생각한 거지.
조화롭게 사는. 음,
어. 그러니까 나머지는 그냥 안, 그러니까 뭐랄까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되냐. 존재 가치를 그냥 그냥 어, 아그 하찮게 봤다고 해야 되나?
음,
그냥 그랬는데 지금은 되게 소중하다. 이게 너 어릴 때 병아리 키워봤잖아.
음, 음,
그러니까 병아리만 해도 엄청 그게 신기하고 가- 뭐 먹이 줄 때 막 이렇게 쪼아 먹고 걔가 자라고 이런 게 굉장히 좋았고 막 걔가 아프거나 뭐 이게 약간 죽고 이럴 때 되게 가슴 아프고 막 그랬잖아.
음. 네.
아니 그러니까 그때는 그냥 우리가 눈으로만 보면서 그러니까 관찰하는 거였는데 송이는 아니지.
그것도 마음 아팠고.
같이 이게 어쨌든 간에 어어어.
반려동물이랑은 좀 다른 느낌은 있죠, 확실히.
그럼.
송이는 다르지. 송이는 그냥 자식인 것 같아, 이제는. 나영이, 재원이, 송이 이렇게 된 거지, 그게.
음.
음, 그만큼 솔직히 왜냐면 생명이 다 똑같잖아. 그걸 갖다 무슨 뭐 이렇게 누굴 더 좋아하고 뭐 누굴 더 우선시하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송이는 송이고 <laughs> 그냥 우리 송이한테 해줄 수 있는 거는 엄마가 다 해주고 싶은 오구 그냥 그런 거지.
그쵸.
에휴, 이뻐. 그냥 되게 그 측은지심이 생기는 것 같아. 그냥 사람은 독립적으로 뭔가를 다 할 수 있는데 우리 송이는 어 뭐 솔직히 옆에 붙은 밥풀 하나도 못 돼.
강아지들은 가족이 없으면 혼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예, 그, 그리고 먹고 싶은데 말도 못하고, 그, 막 그렇게 옆에서 기다리고, 음, 기다리고 있는 거가, 그러니까,
아, 나 그게 너무 힘들 것 같아. 먹고 싶은데 말을 못하는 거.
그러니까 실망시키고 싶지 않은 게 내가 있는 것 같아. 솔직히 송이 살을 더 빼줄 수 있는데, 그냥 그 옆에서 계속 먹는 거 쳐다보고 이러는데, 최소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해주고 싶은 게 있는 것 같아.
음, 음.
그냥.
그 강, 강아지만큼 일관적으로 사랑해주는 동물이 어디 있습니까?
음, 음. 그리고, 그리고 송이는 우리 가족이 되게 자기를 사랑하는 거 아는 것 같아.
네.
그치?
아니까 송이도 많이 변했지.
응, 아는 것 같아. 송이가, 송이가 되게 똑똑해. 똘똘해. 어. 되게 똘똘하잖아. <laughs> 그치? 우리 쩡이 너무 똘똘해. 아유, 똘똘해서 이뻐. 생각하는 것 같아서 이뻐. 강아지도 생각한다니까, 우리 송이도. 그지? 송이가 주는 위안이 얼마나 큰데요. 응? 그냥. 그냥 아무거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핥아주는 거. 그리고 막 꼬리 흔들고 반기고 이런 게 그냥 그냥 굉장히 그치 않냐? 너도? 그치?
음.
아휴, 이게 그리고 이 핥는 게 얼마나 힘드냐, 솔직히.
또 엄청 바르네, 또. 그치.
어, 그걸 끊임없이 이렇게 표현하는 것 자체가 그리고 나서 꼭 자기 만져주라. 기분 테이크야, 송이야? 아, 이뻐.
아, 약간 배고파서 핥아주는 거면 감동 파괴인데.
뭐 주라? 어?
에, 근데 뭐 이것저것 좀 줘가지고
뭐 줘라? 막 이럴 수도 있지. 아니야, 그거는 내가 알아. 얘가 지금 먹고 싶어서 그러는 건지, 어, 지금 정말 애정 표현을 정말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는 거야.
달라고 할 때랑 아닐 때랑.
<laughs> 그게 느껴져. 이럴 때 있어. 막 진짜 왜냐면 내가 간식을 충분히 주고 났을 때 얘가 막 계속 끊임없이 이렇게 핥아줄 때 있거든.
음, 음, 간식 주고 났을 때 <laughs> 더 달라고 하는 건 아니겠지?
그건 정말 찐 사랑이잖아. 어어어. 왜냐면은 아니, 아니, 내가 이제 뭐 같이 내 과일을 먹을 때 송이 똑같이 내가 주잖아.
네네.
다 먹고 나서 더 이상 줄 수, 주는 게 없고 나도 안 먹어. 그러면 이제 끝난 거 얘가 알잖아.
음, 네.
근데 막 계속 그러고 나 손을 막 핥아주는 거야.
음,
아, 그러면 아, 우리 송이가 진짜 엄마 어? 좋아서 이러는구나를 내가 알지.
음.
그냥 느껴지는 거야.
이게 차이가 좀 느껴지는 것 같긴 해.
어, 느껴지지. 근데 정말 어떨 때는 막 긁으면서 막 요구할 때 있어.
핥아주는 것도. 음,
음, 요구하는 거랑 내가 알지. 지금은 요구보다 엄마가 와서 좋다. 응.
음.
그냥 그거야.
아까 엄마 오니까 또 엄청 재빠르게 달려나가가지고 아주.
<laughs> 귀여워 죽겠어. 아유, 우리 쫑이. 그래서 나갔다 들어오면 뭐 주는 게 맞아.
음,
응. 이거 왜냐면 엄마가 나가는 게 자기한테 나쁜 거 아니다. 불안하지 않게. 그래서 내가 갔다 오면 주면 응, 이제 그런 게 안심시켜 주는 거지.
음.
엄마가 나가는 게 꼭 나쁜 것만 아니다. 그치 송이야? 어? 엄마가 오면 우리 송이 맛있는 것도 주지요? 음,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우리 쫑이. 아이고 좋아. <laughs> 송이 코 잤어? 좀 잤어 송이?
네, 잤어요.
잤어요. <laughs> 아까 못 자가지고 잤어야지. 그 좋아. 아, 그 좋아.
잤다가도 근데 조금만 움직이면 막 눈 뜨면서 감시하고.
그치? 지금 봐, 내가 뭐 어떻게 할 수도 없어. 계속 만져주래, 계속. <laughs> 씻을 수가 없다니까. 아까도 나이나 둘이 번갈아 가면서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가더라고. 나중에는 이제 자러 가더라.
음,
음, 이렇게 이쁜 거야?
가끔 막 만져주고 이러, 이러는 게 좀 귀찮을 때도 조금씩 있는데, 근데 오히려 안 그러면 너무 섭섭할 것 같아.
음, 음.
송이가 막 귀찮아하고 만져, 만짐 당하는 거를 귀찮아하고 이러면은, 아, 네.
그래. 어우, 그러면은 마음 아프지. 왜냐면 얘가 원래부터 그런 거 싫어하는 애면 그냥 괜찮은데, 원래 좋아했던 애인데 나중에 송이가 나이 먹어서 뭐 질환, 질병에 있어서 만약에 그러면, 아, 그거, 그거 못 볼 것 같은데, 송이야?
음, 그치.
그치? 엄마 좀 귀찮아도 되니까 지금처럼 해주쟁요, 해주쟁요, <laughs> 해주쟁요. 내가 송이한테만 애교 부린다니까? <laughs> 내가 애교 있는지 몰랐쟁요. 우리 송이한테만 내가 혀 짧은 소리를 해요. 그랬잖냐? <laughs> 이끼끼끼. 내가 알아들으면 내가 창피해서 못할 거야. 못 알아니까 내가 일부러 하는 것 같아.
그치, 그치.
어, 어, 어.
저도 그래요. <laughs> 나도, 그- 저도 그렇게 되더라고.
어, 그렇잖아. 나도 이게 사람한테는 뭔가 좀 쑥스럽고 뭐 못 찾고 이래서 못 하는데.
그치. 나 부끄러워. 그러니까 강아지들한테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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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마처럼, 나처럼.
음, 음. 알아듣는 것 같아, 느낌상.
음.
느낌으로. 음. 똑같은 말. 그러니까 송이한테 말을 딱 할 때는 길게 안 하지, 내가. 짧게 해주지. 그냥 그 말 알아들으라. 끊임없이 이러고 있지. <laughs> 그치, 안 가잖아.
거의 지금 십오 분 됐어.
그러니까 안 가자.
이십 분, 십오 분.
안 가잖아, 이러고. 좋아. 송이가 엄마 기다렸어요. 아이고, 좋아.
송이야, 오빠한테 와도 되는데.
아이고, 좋아, 우리 쫑이. <laughs>
바로 나한테 오는 거 봐라.
응, 오빠한테 가네. 이제 엄마 이제 씻어야겠다. 우리 쫑이 엄마 씻. 바지 털 봐, 털 봐, 털 봐. 어떡할 거야 이거 털 봐. 또 뭘 기대하는 거 봐. 가만있어 봐. 쫑이가 기대를 했어? 이봐 이봐 또 봐. 어떡할까 우리 쫑이. 기대에 부응을 해줘야 되나? 우리 쫑이?
하나 줘요.
뭐 줄까? 저기 맛있는 거 줄까? <laughs> 송이야, 송이야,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어우, 어우 좋아.
야, 너 다.
<laughs> 송이 앉아, 송이 앉아, 송이 앉아.
아유. 그냥 앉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응, 송이 엄마가 맛있는 거 줄게. 앉아, 앉아, 앉아.
오빠한테는 없어. 엄마한테 가.
엄마 따로 줘야겠다 얘.
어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볼 때마다 얼마나 기분이 좋으면 <laughs> 이렇게까지 할까?
<laughs> 귀여워. 꼬리 봐, 꼬리 봐. 나는 몰랐는데 귀가 정말 떨리더라. 나 귀 떨리는 건지 몰랐는데 댓글에 송이 귀 떨린다는 사람 보니까 그 다음부터 귀까지 떨려.
맞아, 기가. 우리는 더 달라고 좀 항의하는 것 같은데?
침 봐, 침 봐, 침 봐. 침 봐, 침 봐. 한 개만 더. 한 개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끝. 송이 끝. 끝이야, 진짜 끝이야. 송이 안 돼. 살찌면 안 돼요. 끝.
응. 송이 올라와. 올라와.
산책은 누가 시켰어?
제가요.
아, 그랬어? 날씨 그래도 오늘 조금 낫죠. 어제 좀 추웠어. 어제는. 오늘은 그래도 좀 풀렸어. 오늘은 어우 바람 진짜 너무 바람 장난 아니더라.
음.
참 웃고 있는 거 막 계속 <laughs> 기분 좋아. 나는 표정이 송이가 너무 예뻐서 좋아.
맞아.
그치? 계속 웃고 있고 저렇게 밝은 표정 있잖아.
음. 진짜 기분 좋고 막 그래가지고 웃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
진짜 너무 좋아. 어, 어. 그러니까 왜냐면 그냥 웃는 게 아니고 진짜 기분 좋을 때는 표정이 더 밝아.
맞아. 음.
더 활짝 웃어. 그치?
<laughs> 음.
그치? 진짜 그치? 아이고 이뻐. 그리고 약간 쳐다보면서 계속 뭔가를 알아들어. <laughs> 이쁜 게 뭐냐면 쳐다보면서 뭔가를 계속 알아들으려고 노력하는 거 있잖아.
네. 아, 저.
그게 너무 귀여워. 코 잘까? 정이 엄마랑 코 자자. 이리 와. 우리 정이 코 잘까요? 이리 와. 오구 우리 정이 엄마랑 코 잘까요? 오구.
송이 잘 자.
정이 오빠 안녕. 오빠 안녕. 우리 쫑이 코 자요. 어구 우리 쫑이 코 자. 오빠 안녕. 오빠 안녕. 아 이뻐. 아이고 이뻐.
자기가 자리 잡는다 저러고. 거실에 불 꺼?
네. 갈게요, 저도.
응, 자.
내일 봅시다.
<laughs> 아까 혓바닥 이렇게 꼬불꼬불해진 거 봤지?
네.
너무 귀엽지?
그 왜 그런 거예요, 근데?
어, 몰라. 나 이거 찍었는데 찍고 나서 엄마 이거 혓바닥이 꼬불꼬불하다 그랬어.
그니까 나 진짜 신기했어, 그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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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